오늘은 부산에서 가장 맛있는 참치집 세 군데입니다. 첫 번째는 중앙동에 있는 마구로 테이블. 부산에서 참치는, 아니 인생에서 먹어본 참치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었어요. 입에서 살살 녹는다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코스마다 좀 다르긴 한데 좀 저렴한 코스도 진짜 맛있고요. 샤리를 같이 주거든요. 이 참치랑 우니 올려가지고 만들어 먹는 참치 우니 초밥이 진짜 극락의 맛입니다. 살아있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맛이 나요. 두 번째는 서면에 있는 초이 참치입니다. 여기도 마구로 테이블에 지지 않는 참치의 질을 자랑하는데 구성이 진짜 좋아요. 참치, 달마새우, 조개 관자, 우니 그리고 대게 내장까지. 샤리는 따로 요청하면 주시는데 취향대로 초밥 만들어 드시면 입살록 진짜 맛있고요. 또 여기는 코스로 나오는 게 특징인데 새우구이나 숙회, 뭐 튀김, 마지막에 나오는 모듬 초밥까지 하나하나 맛이 없는 음식이 없는 곳입니다. 마지막은 서면 전포 사이길에 있는 술라방바라는 곳입니다. 여기도 제 찐단골집인데 모든 음식이 다 맛있는 곳이거든요. 특히 참치 뱃살 엄청 넣어서 만든 이 마끼가 한 입에 먹으면 진짜 입에서 살살 녹아요. 참치 좋아하시면 저장해 두시고 다 가보십시오. 진짜 다 맛있거든요. 다.